그는 늘 하루하루가 버거웠다. 아침 일찍부터 밤늦게까지 공사판에서 일했지만 통장에 남는 건 늘 몇만 원뿐. 몸은 지쳐가고 희망은 점점 사라져갔다. 그날도 그는 고개 숙인 채 지하철 계단을 힘겹게 오르고 있었다. 그런데 계단 위에서 한 노인이 쓰러졌다. 사람들은 놀라 뒷걸음질 쳤지만 그는 본능적으로 달려가 노인을 부축했다. 그리고 백십구를 부르고 구급차가 올 때까지 땀을 흘리며 심폐소생술을 이어갔다. 며칠 뒤 모르는 번호로 전화가 걸려왔다. 전화를 받은 순간 그는 깜짝 놀랐다. 그날 자신이 살린 노인의 아들이었다. 아버지를 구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 사실 저희는 대기업을 운영하는 집안입니다. 아버지가 깨어나시자마자 가장 먼저 하신 말씀이 그 사람 꼭 찾아서 보답해라였습니다. 그는 손사래를 쳤다. 당연히 해야 할 일을 했을 뿐입니다. 하지만 그날 이후 그의 삶은 완전히 달라졌다. 노인은 그의 진심에 감동해 회사의 자리를 내주었고 그는 오랜 시간 꿈꿔왔던 안정된 삶을 얻게 되었다. 무엇보다 큰 변화는 마음속에 찾아왔다. 그는 깨달았다. 단 하루, 단 한 번의 선택이 인생을 바꿀 수 있다. 그리고 그 시작은 거창한 게 아니라 누군가를 향한 작은 진심이었다. 단 하루 만에 인생이 뒤바뀐 사연. 그 비밀은 기적이 아니라 누군가를 향한 따뜻한 선의 한 번이었다.